안녕하세요. 말본TV 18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용어 바로잡기 92번째 시간으로 후꾸로바리란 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후꾸로바리란 말은 주로 도배공사에서 쓰는 용어입니다. 먼저 일본 백과에서 후쿠로를 검색해 보면 많은 풀이 중에 첫 번째로 천, 종이, 가죽, 비닐 등으로 속에 물건을 넣고 입을 막도록 만든 것. 예문으로 봉투에 담다, 월급 봉투를 듭니다. 야후자판에서 후쿠로로 검색해보면 이런 봉투 이미지들이 뜹니다. 한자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대는 훈이 봉투, 자루라는 뜻의 명사 후쿠로이며 음은 다이입니다. 우리 한자어로는 자루대이며 마대에 쓰입니다. 첩은 훈이 붙이다라는 뜻의 동사 하루이며 음은 초입니다. 우리 한자어로는 붙일 첩이며 화장도구 분첩에 쓰입니다. 장은 훈이 펴다라는 뜻의 동사 하루이며 음은 조입니다. 우리 한자어로는 베풀장으로 주장에 쓰입니다. 장은 일본어에서 보조동사로도 많이 쓰이며 첩과 훈음이 같아 후쿠로바리에서도 첩하리와 장하리를 혼용하고 있으며 두 명사가 합쳐지면서 하리가 바리로 연탁된 것입니다. 일본 백과에서 후쿠로바리를 검색하면 전 벽이나 장지문에 종이를 붙일 때 종이의 갓둘레에만 풀을 바르고 한가운데에는 풀을 바르지 않는 바름 방법, 후쿠로바리로 하기 때문에 종이와 종이 사이에 공기가 고여 장지문의 방음 성능이나 단열 성능이 확보됨. 전체 면에 풀을 바르는 방법은 베다바리라고 함. 이렇게 설명합니다. 야후 자판에서 후쿠로바리로 검색하면 역시 도배 이미지들이 뜹니다. 도배에는 한자가 있으나 일본에서는 거의 쓰지 않고 가베가미바리, 벽지 발음으로 표현합니다. 후쿠로바리는 봉투 발음, 띄어 발음, 공간 발음 등으로 바꾸어 쓰면 좋겠습니다. 반대의 베다바리는 종이 전면에 풀을 바르는 것으로 통발음, 온통발음, 전면발음, 밀착붙임 등으로 바꾸어 쓰면 되겠습니다.
베다라는 뜻은 온통, 전체라는 의미이며 베다기소는 온통기초, 매트기초를 말하죠. 도배의 일본 용어 몇 가지 올려봅니다. 게링은 도장, 도배 등에서 기초 밑작업을 말하며 영어 클린에서 일본어 케랭으로, 우리에게는 게링으로 와전되었다는 설이 있으나 하지 처리, 바탕 처리로 바꾸어 써야겠으며, 노바시는 종이에 풀이 잘 스며들도록 풀칠 후 숙성시키는 작업을 말하며, 네바리는 벽의 갈라진 틈새 등을 표시없게 하는 보수 초배를 말하며, 미미선은 벽지의 겹침선 이음매를 말합니다. 후쿠로의 연관어 몇 가지 올려봅니다. 대부쿠로는 장갑을 말하고요. 벙어리 장갑은 영어 미튼을 쓰는군요. 포리부쿠로는 비닐봉지를 말하고요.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일본에서는 지정 쓰레기 봉투라 표현하는군요. 오늘은 건설 현장 용어 바로잡기 92번째 시간으로 후꾸로바리란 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